남남. 안녕하세요. 넙치는 지금 구엘공원에 왔는데요. 아, 힘드네요. 여기가 오르막이라 가지고. 구엘공원이 가우디가 지었는데 구엘이 부자라 가지고 뭐 원래 부잣집 사람들을 위해서 지은 그런 저택 공간? 예, 집 있는 공간 그런 거를 하려고 했는데, 예, 어떻게 <laughs> 하다 보니까 못해서 그냥 관광객들을 위해 오픈한, 네, 그렇게 된 place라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돌아다녀 보고 있습니다. 이쁜 게 나오면, 일단 지금은 그냥 공원이에요, 여러분. 그래서 이쁜 게 나오면은 네, 바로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남남. 이제 저쪽에 있는 의자가 인체공학적으로 만들었다고 하는 그런 의자인데요. 한번 가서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인체공학적으로 만들었는지. <laughs> 돌의자라서 딱딱할 것 같은데. 이건데요. 제가 사람 없는 곳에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. 네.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앉아봤는데요. 등 지압되고 편한데요? 생각보다 진짜 편해요. 생긴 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여기 뭐 있고, 이게 등 받침대 같아요. 네. 가우디가 인체공학적으로 지은 의자 한번 앉아봤습니다. 네. 아, 여기서 좀 쉬다 갈게요. 남남. 여기. 네, 가우디가 지은 쉼터? 무언가 같습니다. 공부를 제가 많이 안 해와서 죄송합니다. 네. 르네상스 시대처럼 지어놨네요. 아닌가?
오, 기둥이 되게 많은데요? 네, 더 들어가 볼게요. 와, 천장에 뭐가 막 가우디 느낌이 나는 그런 것들이 네, 되어 있습니다. 가우디가 지은 건축물들이 있네요. 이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아마 부잣집 집 지어줬던 거겠죠? 근데 들어갈 수 있으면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여기 길이 있긴 한데 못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. 근데 한번 들어갈 수 있으면 들어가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집에 살라고 했구나, 옛날 부잣집 사람들은. <laughs> 네, 문이 닫혔네요. 닫혀서 못 들어갑니다. 근데 문이 닫혀서 못 들어가. 아유, 띵동 띵동 문 좀 열어주세요. <laughs> 띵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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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동. <laughs> 네, 풍경이 아름답습니다.
대충 본 것 같아서 이제 나가서 뭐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배도 고프고 목도 마르네요. <laughs> 남남! 이쪽으로 나가볼게요. 뭐를 이렇게 만들어놔가지고 이쁘네요. 올라가는 길이 또 나오네요.